감포항 전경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감포항에서 삼치낚시 왔습니다. 오늘 날씨도 좋고 고기가 잘 나온다 해서 왔는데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대영호 선장님입니다. 안녕하세요, 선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뭐 고기 많이 나올 것 같죠?
일단 만세의 꿈을 한번 촬영해 봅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화이팅 해주세요.
네.
자, 저기 김경현이 강호중입니다. 저 멀리 수평선입니다. 수평선 동해안. 조그마한 등대도 있고. 산이 아니고 구름입니다. 구름. 온양에서 오신. 자, 오늘은 첫 수입니다. 조금 작긴 하지만은 첫 수라서 기분 좋게 한번 살라고 발버둥 칩니다. 강호중 씨. 오늘 좀 오셨답니다. 울산에서 오신 사장님. 아, 저기 보이는 데가 몬스터라고 합니다. 몬스터. 도시에 완전 몬스터.